안녕하세요, 드리입니다. 오늘은 파파키츠를 갔다가 오슬롭을 가려고 합니다. 세부 북쪽에 있고 파파키츠를 빼면 아무것도 없는 지역입니다. 너무 멀죠? 또 무브잇을 타고 갔습니다. 제가 투말록에서 배터리를 제대로 꼽지 않아 액션캠에 물이 들어가는 바람에 영상도 몇 개 삭제되었거든요. 그래서 파파키츠 가는 영상은 없더라고요. 가격도 싸고 택시보다 빠르지만 위험합니다. 저도 맨몸에 겨우 하프페이스 헬멧만 쓰고 바이크를 타니 굉장히 불안했습니다. 여기는 각종 액티비티가 있는데 세부 오시면 시간 남아도는 사람들이 올만한 곳이고요. 다들 좋다, 엄청 싸다 하시는데 정확한 평가는 해야겠죠? 여기 말고도 세부는 갈 곳이 많으니까요. 손님이 이리도 없는데 여긴 어떻게 유지를 하는가 싶네요. 여기는 낚시를 하는 곳이고요. 잡은 고기는 비용을 지불하고 요리도 해줍니다. 자전거는 이용 불가고요. 집라인을 타러 올라갑니다.
너무 힘든 거.
왕복에 이백오십 페소면 엄청 싸죠? 나름 재미도 있습니다. 여기는 팔 년 전에도 이백 페소였는데 가격이 거의 안 올랐습니다.
Okay, just hold this one. Okay. One, two, three. Oh.
다시 돌아가는 집라인을 타기 위해 계단을 오르고요. 낡은 하네스라 그런지 옷에 녹이 묻었는데 안 지워집니다.
멀리까지 왔으니 다른 activity도 했는데요. 왜 이 유격 같은 걸 했는지 후회하고 있습니다. 이 동네가 다른 곳보다 더 습하거든요. 잠시 놀랐다가 건너가 봅니다. 아래쪽에 고정이 되어 있네요. 아무튼 금세 끝내고 육천 원을 또 날려주고요. 짐을 놔둔 마사지샵까지 다시 바이크를 타고 갑니다. 오는 길에 바이크 사고도 봐서 무섭더라고요. 오슬롭 whale shark 가는 티켓을 끊고 칠 번 게이트로 가서 버스를 탔습니다. 가는 길에 카스테라 같은 거 두 개 샀는데 하나에 오백 원 정도 했습니다. 네 시간이 걸려서 스쿠버 다이빙 샵에서 운영하는 리조트에 도착하고요. 필리핀 행사 때문에 재료가 없어서 옆에 리조트에 저녁을 먹으러 가봅니다. 레드홀스 맥주에 돼지고기 볶은 건데 배가 고팠는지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숙소에 와서 귀여운 도마뱀도 보고 삼 일차는 끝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